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예수교장로회 대구 제2교회 집사입니다. 11년 전에 안수집사 임직교육 때 목사님께서 32구절 석 달 동안 암송하라는 숙제를 주셨습니다. 그때 제가 암송하면서 너무 큰 은혜를 받고 좋아서 일주일 만에 다 암송을 하였습니다. 그 후 바로 서점에 달려가서 암송에 관한 책 두 권을 사서 또 거기서 제 마음에 와닿는 성경 구절을 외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성경 1년 1독 하는 중에 성경 구절을 뽑아서 제가 또 외우기 시작하였습니다. 대략 650구절을 이제 암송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암송할 때는 장절이 많이 없어서 외우기 편했는데 한 300구절 넘어가다 보니까 장절 외우기가 구절 외우기보다도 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가 우리 기독교 교리라는 말씀을 듣고 로마서 전장을 외우기로 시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석 달 만에 로마서를 대략 외우고 계속 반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에베소서, 사도행전, 빌립보서, 디모데전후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요한일서, 베드로전서, 요한계시록, 그리고 잠언 10장과 27장이 너무 와닿아서 잠언 2장하고 신명기 6장과 고린도전서 13장과 시편 6편 정도를 암송을 하였습니다. 지금은 갈라디아서를 지금 암송을 하고 있습니다. 좀 나태해진 적도 있지만은 꾸준히 하려고 노력은 하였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암송의 장점이라든지 암송 방법을 같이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위급한 상황입니다. 모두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이 어려운 난관을 잘 겪어나갈 수 있기 바라며, 앞으로 로마서를 끝내고 그리고 제가 암송하고 있는 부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와 주셔서 저와 함께 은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